오늘 하루 이슈 일 분 컷 갑니다. 첫 번째, 국회에서 개헌 논의 가능성이 다시 언급되며 정치권이 술렁이고 있습니다. 일부 정치권 인사들이 권력 구조 개편 필요성을 공개적으로 거론하면서 여야 모두 신중한 태도를 보이면서도 물밑 논의가 이어지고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연초 물가 체감 부담이 예상보다 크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특히 외식비와 공공요금 인상에 부담을 느낀다는 응답이 늘어나며 정부의 물가관리 정책을 둘러싼 실효성 논의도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가수 아이유가 새 앨범 준비와 함께 올해 음악 활동 방향을 직접 언급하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그는 인터뷰를 통해 조금 더 깊이 있는 음악에 집중하겠다고 밝혔고 팬들 사이에서는 컴백 시점과 콘셉트를 둘러싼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네 번째, 프로배구 V리그에서는 후반기를 앞두고 상위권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. 외국인 선수 활약과 팀 조직력이 승부를 가르는 핵심 요소로 떠오르며 한 경기 결과가 순위를 뒤바꿀 수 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내일도 뜨거운 뉴스로 돌아올게요.